안녕하세요. 하피중국어입니다. 오늘은 완료의 了가 아닌 변화의 了에 대한 문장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동사 뒤에 了는 뭐뭐 했다 인 완료형으로 해석을 하지만 동사 외 형용사나 혹은 특수동사 뒤에 了가 있으면 뭐뭐해지다 혹은 뭐뭐해졌다의 변화형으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특수동사는 뭐뭐이다인 是, 뭐뭐를 가지고 있다, 有, 어디 어디에 있다, 在를 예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문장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开始. 내 남동생은 키가 컸어요. 我弟弟高了。我弟弟高了。我弟弟高了。 저는 요즘 더 바빠졌어요. 我最近更忙了。我最近更忙了。我最近更忙了。 저는 살이 더 쪘어요. 我更胖了。我更胖了。我更胖了。 그는 살이 빠졌어요. 他瘦了。他瘦了。他瘦了。 그는 여친이 생겼어요. 他有女朋友了。他有女朋友了。他有女朋友了。 그는 차가 생겼어요. 他有车了。他有车了。他有车了。 그는 돈이 생겼어요. 他有钱了。他有钱了。他有钱了。 지금 2시가 되었어요. 现在2点了。现在2点了。现在2点了。 그녀는 30살이 되었어요. 她30岁了。她30岁了。她30岁了。 그는 미국에 있게 되었어요. 他在美国了。他在美国了。他在美国了。 네, 오늘의 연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 辛苦了，再见。